아, 똥 더럽게 안 나오네.
호방새! 빨리 나와! 누나 엄청 급해!
아니, 거기서 그렇게 직언을 날리면 안 되지.
호방새 대충 끄고 나오라니까!
<laughs> 저러니까 맨날 맞고 다니지.
비켜! 비켜! 나온다 나와! 아! 언니, 나 학교 늦어서 먼저 좀 쓸게. 미안. 야! 야! 나 진짜 지금 아, 야! 아, 알았어. 다 했어, 다 했어. 호방새 언니 죽어! 아, 왜 이렇게 호들갑이야, 언니.
늦었다 늦었어. 오늘도 부장님한테 한 소리 듣겠네. 아우.
아빠! 나 너무 급해! 빨리 나와, 제발!
에? 뭐라고?
아빠!
안 들려. 뭐라는 거야?
아, 더 이상 한계야. 어디 똥 쌀 데 없나? 아, 맞다! 봉투가 있었지! 아, 진짜 수치스럽네. 근데 기분은 왜 이렇게 좋아? 아우, 냄새! 그나저나 이걸 어떻게 처리한담? 아, 음식물통에 갖다 버리면 되겠다. 어차피 내가 먹은 음식이 똥으로 나오는 거니까 똥이 곧 음식물이라는 거지. 뭐 별일 있겠어?
방순아, 거기서 뭐해?
어? 아니야, 아니야.
뭐야, 싱겁긴.
오, 큰일 날 뻔했네. 음, 그나저나 식곤증이 오나. 아, 왜 이렇게 졸립지? 깜빡 잠들었구나. 아, 배고파. 엄마! 저녁 안 먹어? 뭐야? 다들 어디 갔나? 왜 이렇게 조용해? 아씨, 깜짝이야! 아, 오늘 비 온다더니 우르르 꽝꽝이구만. 어? 내가 좋아하는 청국장이잖아. 근데 다들 밥 먹다 말고 어디 간 거지? 아, 뭐야 이 냄새! 뭔가 익숙한 냄새인데? 잠깐, 이거 혹시...
오늘 밤 일곱 시경 행복단지 빌라 내에서 어이없게도 똥독이 올라 일가족이 사망하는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뭐야?
현장에 나가 있는 김민철 기자 연결해보겠습니다. 김민철 기자. 네, 김민철 기자입니다. 저는 현재 행복단지 빌라에 도착해 있는데요. 장대비가 쏟아지는 오늘 오후 일곱 시경 이곳 행복빌 이백사 호에서 대변이 들어있는 청국장을 먹고 일가족이 사망하는 엽기적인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사망자는 사십이 세 유모씨 외 두 명이며 경찰이 타살 가능성을 두고 조사 중에 있습니다.
뭐야 이게? 엄마! 방지야!
이상 김민철 기자였습니다.
방새야! 누구지? 누구세요? 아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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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엄마 어떻게 된 거야?
밥은 먹었니?
아니야. 엄마, 나 배 안 고파. 근데 방지랑 방새는 어딨어?
청국장 끓여줄게, 먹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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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괜찮다니까?
먹어!
엄마 왜 그래? 무서워, 그만해. 엄마, 엄마 내가 잘못했어. 미안해. 엄마, 내가 잘못했다니까. 엄마! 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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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꿈이었구나. 어, 어.
얘들아, 얼른 밥 먹어.
엄마, 오늘 저녁 메뉴 뭐야?
방순이 너가 제일 좋아하는 청국장 끓였지.
뭐? 청국장?
어머 깜짝이야. 얘가 왜 이런데?